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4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4장 1절에서 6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시작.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헛된 시기와 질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학대받는 자에게 위로자가 없는 해 아래의 현실을 고발하면서 인생의 그 허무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음의 평안을 얻기 힘든 이 인생의 해 아래 인생의 그 허무를 지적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전도자는 여기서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하는 신뢰로서 인생의 성공이 이웃의 시기를 유발한다라는 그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문제 1번을 보시면요. 전도자는 세상 권세의 어떤 면을 보고 탄식합니까? 전도자는 이 세상에서 행해지는 악을 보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 권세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괴롭히지만은 그들은 어디에서도 위로받지 못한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서 탄식하고 있는데요. 우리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자, 전도자가 해 아래 세상을 연구하면서 살피던 중에 그 안에 존재하는 불법과 악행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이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건 뭐냐면 사람들이 저마다 갖는 그 학대와 고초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눈물을 흘리지만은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어디에도 없더라는 겁니다. 그들의 어떠한 최소한의 권리와 또 이익, 이것을 지켜줘야 할 국가도 나라의 지도자들도 이처럼 학대받고 핍박받는 자들을 위로해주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은 언제나 그렇듯이 불이익을 감수해야만 하는 어떻게 보면 악순환이 연속될 뿐이라는 거죠. 이것을 보고서는 지금 탄식하면서 허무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2절 3절도 읽어봅니다. 2절 3절 시작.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자, 인생의 이 절대 허무와 그 안에 존재하는 이 온갖 부조리하고 불합리함, 이것으로 인한 커다란 절망과 함께 인생 자체에 대한 강한 회의를 피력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한 인생조차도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은 더 나았겠다. 나지 않음만 못하다. 이런 식으로 절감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 지금 전도자의 고백입니다. 내용관찰 문제 2번을 보시면 전도자는 인간관계의 어떤 면을 보고 탄식합니까? 자, 권세자의 악행으로 인한 사회악을 보고 탄식하던 이 전도자가 이제 시기와 질투만이 넘쳐나는 이 경쟁사회의 비참함을 탄식합니다. 자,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자, 전도자는 지금 많은 사람이 쉬지 않고 일하고 이로 인해서 남들로부터 부러워하는 마음, 시기심을 지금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을 들으면서 지금 인생의 허무를 토로합니다. 그러니까 전도자는 인간이 행하는 그 모든 수고, 모든 재주, 이것이 뭘 가져온다고요? 시기를 가져오더라는 거예요. 시기심을 유발시키더라는 거예요. 열심히 일했어요. 그로 인해서 일처리도 능숙합니다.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랬더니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을 보고 존경을 표하기보다는 시기하더라는 거예요. 비방을 일삼더라는 거예요.
열심히 일한 결과가 결국 사람들의 시기와 비방이더라는 거예요. 사회적인 성공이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면은, 그러면은 열심히 사는 것 자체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허무할 수밖에 없다. 주위 사람들에게 기쁨을 안겨줘야 할 이 성공이 오히려 인간관계를 분열시키는 시기와 시기심을 불러일으킨다고 하니 도대체 성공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고 인간의 그 수고와 그로 인한 성공조차 성공이 도대체 뭐란 얘기냐. 이것도 다 허무하더라. 이렇게 지금 탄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의 어리석음은 무엇입니까? 자, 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 어리석음이 결국에는 게으름에 빠져가지고 스스로 자기를 파괴하고 그 세상적인 성공 욕심에만 이끌려서 참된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지금 4절에서 지나치게 수고하고 일해도 그 결과는 뭐라고 그랬어요? 다른 사람의 시기와 질투만 받게 된다라는 이런 깨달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생각을 하게 돼요? 반대로 이제 모든 수고와 노력을 무익하고 헛된 것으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뭐 하겠다는 거? 손을 놓고 아무 일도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팔짱 끼고 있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팔짱 끼고 있다라는 얘기 뭐냐는 지금 손 놀리기를 멈추고 빈둥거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나태와 게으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것은 결국 뭐만 나타내도 자기 몸만 축낸다. 자기 몸만 축낸다라는 얘기는 게으름으로 인해서 자기 스스로를 파멸시킨다라는 얘기입니다. 인간의 그 나태함, 게으름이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초래하는 그런 지름길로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그러니까 4절에서 이 4절의 말씀을 오해해가지고 자기의 어떤 노력과 수고도 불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핑계 삼아서 뭘 합리화시키는 겁니까? 게으름을 합리화시키는 자들에 대해서 지금 이 우려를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인생의 그 노력과 성취가 어떤 궁극적인 행복과 구원을 가져다주는 요소가 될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팔짱만 끼고 사는 것은 그것은 그럼 괜찮은 거냐? 아니라는 거죠. 그건 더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자, 이 말씀은 앞선 4절과 5절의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만족과 평온함이 없는 허무뿐인 이 세상에서 인생의 허무를 극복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뭔가, 지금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조금 적게 가질지라도 스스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것. 이것이 두 손으로 막 가득 잡으려고 허우적거리고 어등바등거리고 사는 것보다도 낫다. 지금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금 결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뭐 아무것도 할 필요 없고 열심을 내고 수고할 필요도 없다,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 세상에서 게으르지 말고 최선의 결과를 낼 것을 가르치는 것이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다만 뭐냐? 그것을 인생의 최고의 목표로 삼고 그것을 성취하는 일에만 목숨 걸고 달려가면 큰 낭패를 당하게 될 것을 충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코 인생을 험한 것으로만 생각해가지고 그것을로 인해서 그것을 핑계 삼아가지고 스스로의 삶을 방치하고 게으름을 산다? 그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유념하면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최선의 자세를 살아가는 거, 이거 우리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모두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소중한 시간과 은사와 물질, 기회, 달란트 이런 것들을 온전하게 사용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이거 남겨드리는 은혜스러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 중요한 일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느낀 점으로 넘어가 봅시다. 느낀 점 4번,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낫다라는 말씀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자, 헛된 권력욕, 소유욕, 이것이 가져오는 시기와 질투가 결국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삶의 허무는 만족과 자족의 삶을 살 때, 만족과 자족의 삶을 살 때 가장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음을 지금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어느 정도의 인생의 허무를 극복할 수 있는데 그건 어떻게 가능하냐? 일체의 집착, 과도한 욕심, 이것은 어떻게 하라고요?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만족하지 못하고 끝없이 솟구치는 그 과욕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과욕을 따라 살다 보면은 보다 많은 재물과 권세는 얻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 다 자기의 소유가 되는 것도 아니고 천년만년 자기가 다 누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그것이 뭐예요? 시기와 질투심들만 유발시키고 그로 인해서 마음에 평안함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만큼 내가 소유하고 그것을 누리는 것으로 그냥 만족하면서 그것을 즐기면서 살아가는 것만큼 인생을 가치 있게 사는 방법도 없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한 손에만 쥐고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행복할 수 있는 비법을 터득하는 겁니다. 한 손에만 쥐고 있어도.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이런 삶의 비결을 터득했던 한 인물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 사람 누구냐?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외적인 조건을 보면은 행복하다고 보기가 어려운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뭔가 부족한 것처럼 보여졌던 인생이에요. 복음 전도자였어요. 그런데 언변도 시원찮았습니다. 몸은 어땠습니까? 끊임없는 질병으로 고통 속에 싸우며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사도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지만 성도들로부터 사도직에 대한 진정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심받고 문제에 시달려야 했어요. 주변에는 무수한 대적들과 핍박으로 인해서 끊임없는 영적 전쟁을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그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항상 기뻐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그렇게 살 수 있었던 놀라운 고백, 그가 그렇게 놀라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평온과 기쁨 속에 살 수 있었던 일체의 비결이 뭐예요? 자족하는 방법을 터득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족하는 방법. 그러니까 우리가 짧은 인생을 허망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뭘 터득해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자족하는 방법을 터득해야 돼요. 자족하는 방법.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모든 욕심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높이 오르려고 하다가 보면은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자세를 잃어버리게 돼요. 한 손에 가졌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할 줄 알고 두 손을 가득 채우기 위해서 아둥바둥거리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의 참된 평화를 깨트려버리는 그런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과 평안, 위로와 기쁨의 자리에 우리가 모두 있기를 간절히 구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은 탐욕스러운 세상입니다. 불만족과 불평이 난무하는 세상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감사와 만족이 있고 평안이 넘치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것을 두 손에 가득 채우고자 아둥바둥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자족해 할 줄 아는, 오직 주님 안에 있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주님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마음이 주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평안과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내가 요즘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유는 무엇입니까? 헛된 시기와 질투심을 버리고 축복과 감사의 생활을 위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시다. 내 안에 몰래 자리 잡고 있는 그 시기와 질투는 없는지 한번 돌아보시면서 그 모든 시기심과 질투를 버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려는 마음, 그 비교의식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헛된 욕심과 열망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전가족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시는 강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시며 나아갑니다.